이제 지금 중국에서 퍼지고 있다는 만물 한국설, 이제 고려양이죠. 예전에 명나라 때 고려 풍습이 너무 유행해서 의복을 싹 다 바꾼 그 유명하죠, 역사적으로. 이제 중국 국기 한국 스타일이라고 난리, 난리가 났다는데, 이제 이런 것들이 싸구려 제품이 아니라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농심 같은 회사에서 말 그대로 뭐 한국식을 붙여서 이제 중국의 농심 같은 회사에서 팔면 판매율이 올라간다. 유명 브랜드에서 출시된 제품도 한국 스타일로 광고하고, 아동복에도 한국 애들이 입는다고 광고하고, 슬리퍼에도 한국 스타일로 해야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게 있네요. 아주 어렸을 적에 사실 문구류에서 일본 느낌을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이제 한국에서는 일본 느낌이 없어진 건 아니고 사실 한국이 일본의 느낌을 많이 흡수해서 그 약간 발전을 했죠. 한국 스타일과 일본 스타일을 발전해서 한국 스타일이 조금 뭐 상승했다 볼 수 있는데, 아직도 중국은 이런 게 맞나 봅니다. 뭐 이것도 한류, 이게 가장 무서운 한류죠. 왜냐면 무의식적으로 침투된 게 제일 무섭거든요.